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루카스입니다. 오늘 영상을 이렇게 카메라를 킨 이유는 제 고민들을 다 그냥 까야겠다. <laughs> 제 고민들을 다 공유를 하고 정말로 과정을 그냥 다 보여드려야겠다 생각을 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오늘 제이콥님이랑 다비님을 제가 만나고 왔어요. 다비님은 누구냐면 제가 오늘 처음 뵌 분인데, 이분은 이제 동기부여 강연도 실제로 한 10년 넘게 해오셨고, 그리고 그냥 하는 게 답이다 라는 인스타 계정으로 어떤 커뮤니티를 또 운영하고 계신 분이에요. 너무 진짜 멋있는 분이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어쨌든 제이콥님과 이분을 만났는데, 이분이 제가 제이콥님 인터뷰한 영상을 정말 감명 깊게 보셨더라고요. 너무 좋은 영상이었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는데, 그걸 보고 나서는 저에 대해서도 궁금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루카스님에 대해서 궁금했다. 루카스님은 어떤 생각을 갖고 있으시길래 이런 고민을 하는 건가? 왜 제이콥님을 데려다가 이런 거를 물어보셨을까? 이런 게 궁금하셨대요. 근데 제 채널에 사실 어떻게 딱 썸네일만 보면 구독자 늘리는 법, 조회수 늘리는 법, 뭐 이런 정보성의 썸네일들이 정말 많잖아요. 그러니까 저에 대한 이야기가 너무 없는 거죠. 그래서 되게 궁금한 게 많으셨다 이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질문을 하시길래 저도 제 이야기를 해드렸어요. 근데 다비님이랑 이야기를 하면서 생각이 진짜 많아졌어요. 진짜 많아졌고, 이것도 그분이랑 좀 약속을 했어요. 제가 오늘 꼭 그냥 제가 느낀 말을 올리겠다 이렇게 하셨고, 그분도 되게 응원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아니, 루카스님은 이 알맹이가 있으신데 왜 그걸 꺼내지 않으시냐 라고 해주셔서, 사실 솔직히 제 알맹이에 대한 의심도 저는 계속 드는 것 같아요. 이렇게 영상을 찍고 올리는 것도 어느 정도 걱정이 되는 부분도 있어요. 사실 어떻게 제 여정을 공유해야 되는지도 잘 모르겠고, 저는 좋아하는 일로 콘텐츠를 만드세요 라고 얘기를 드리고 있는데, 제가 어느샌가 보니까 이 좋아하는 일이었거든요. 근데 제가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고 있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콘텐츠를 만드는 게 전 정말 의미 있고 재밌어요. 재밌고 누군가를 가르치는 일이 재밌어서 저는 유튜브를 가르치는 채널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그걸 잘 하고 있나 생각이 들더라고요. 내가 먼저 좋아해서 해야 되는데, 제가 이거를 한 4개월 전에도 비슷한 고민을 했었거든요. 근데 그때보다 상황이 나아졌어요. 그때도 되게 왜 힘들었을까 생각해보면 현타가 왔고 너무 조회수에 치중된 영상을 올렸던 것 같은데, 저는 마케터 출신이에요. 광고대행사에서 3년 넘게 일했고 클릭률과 이런 조회수를 높이기 위해서 계속 그런 일을 했습니다. 그리고 유튜브 할 때도 그거에 집중을 많이 했고요. 그랬더니 이거에 많이 저는 치우쳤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여정을 공유하려고 할 때도 무서웠어요.
조회수가 잘 나오지 않을까봐. 그리고 기획된 영상이 아니다 보니까 뭐 어떻게 썸네일과 제목을 만들어야 되는지도 사실 잘 모르겠고, 그래서 다비님이랑 이야기를 하면서 아, 내가 그런 두려움이 확실히 크구나, 이걸 좀 느꼈던 것 같아요. 근데 그걸 확실히 버리긴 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조회수를 신경 쓰지 않고 진짜 한번 해보자. 내가 내 이야기를 좀 풀어보자. 모르겠어요. 진짜 지금도 말하면서 제 속이 너무 복잡해요. 모르겠습니다. 진짜 모르겠어요. 제가 왜 이렇게 생각이 또 많아졌는지. 이거 그냥 영상도 지금 찍지 말고 그냥 접고 올리지 말까? 제가 오늘 무조건 올리겠다 라고 했는데 잠깐 또 고민이 되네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고. 오늘 제가 든 생각 중에 하나가 컨텐츠에는 답이 없거든요. 여러분들이 무슨 컨텐츠를 만들든지 정답은 없어요, 진짜. 그러니까 조회수가 안 나온다고 실패한 컨텐츠도 정말 아니고, 조회수가 잘 나온다고 성공한 컨텐츠냐? 그것도 모르겠어요. 그 기준이 뭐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어쨌든 정답은 없는데 길을 잃어버릴 때는 참 많은 것 같아요. 컨텐츠라는 게. 저도 자꾸 길을 잃어버릴 때마다 이런 고민들을 하게 되고, 제가 4개월 전에도 제 여정을 좀 공유하겠다 이런 다짐을 좀 했었는데 그걸 못했어요. 왜냐면 다시 습관이 나오더라고요. 조회수에 신경 쓰고 조회수에 신경 쓴 영상들을 계속 만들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습관이 이미 그렇게 됐기 때문에 저의 행동이 이렇게 잘 바뀌지 않는다. 이게 지금 문제인 것 같아요. 그래서 당분간은 조회수를 신경 쓰지 않는 영상들을 한번 쫙 올려봐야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사실 이거 지금 <laughs> 찍으면서 제가 무슨 얘기 하는지도 모르겠고 정리도 안 됐고 뭐 고민들을 쭉 말씀드려야겠다, 공유해야겠다 생각했지만 뭐 정리도 진짜 안 되는 것 같아요. 크리에이터를 하면서 많은 고민들이 지금까지 있었어요. 근데 어쨌든 제가 지금 어떤 고민들을 하고 있는지 이렇게라도 나누려고 해요. 같은 고민이 있으신 분들도 있을 거고 컨텐츠의 방향에 대한 고민을 하시는 분도 많을 텐데 그런 분들한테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정답은 없어요. 하지만 길을 잃지 않도록 자기가 원하는 지점에 도달할 수 있는 그런 컨텐츠 크리에이터의 삶, 그거를 나아갔으면 좋겠고, 그리고 오늘 얘기하면서 또 느꼈던 거, 이건 꼭 말씀드리고 싶었는데 제가 너무 컨텐츠에 갇혀 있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제 여정을 공유해야지 라고 하면 이 여정을 보여주고 내가 무슨 생각을 하는지 말하면 되는데, 그게 아니라 이 말해야지가 아니라 어떤 콘텐츠가 나와야지 라고 이 프로세스가 습관적으로 작동을 하니까 못 하겠는 거예요. 제 여정을 공유 못 하겠는 거죠. 그냥 지금 이렇게 켜놓고 말하면 되는데 지금 갑자기 삘 받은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켜놓고 말하면 되는데 컨텐츠를 내가 만든다고 생각을 하니까 그게 안 되더라고요. 과정 공유가 안 되는 거죠. 왜냐면 과정 자체가 컨텐츠라는 인식이 없으니까, 기획된 영상이 아니다 보니까. 그래서 제가 습관적으로 잘못 생각하는 게 있었어요. 네. 그래서 아, 내가 너무 이 컨텐츠라는 거에 갇혀 있었다. 좀 더 편하게 해보자. 그래서 다비님이 오늘 너무 저한테 감사한 말씀을 해주신 게 그냥 루카스님 영상 편지 쓴다 생각하고 해보셔라 이렇게 얘기해 주셨거든요. 지금 그 말씀을 들으니까 아, 컨텐츠가 아니라 그냥 영상 편지라고 생각을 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영상 편지를 쓴다 생각하는 마음으로 사실 그냥 대본도 없이 그냥 켰습니다. 오, 지금도 하면서 좀 느껴지는 것 같아요. 아, 이렇게 그냥 하면 되나? 오, 약간 신기하네요. 지금 찍으면서 오히려 말문이 트이는 것 같아요. 네, 여러분도 그냥 찍어보세요. 누군가를 <laughs> 대상으로 생각하고 영상편지다 생각하면서 그 사람 한 사람을 위해서 매일 영상편지를 찍는다? 일주일에 한 편을 보낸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어떤 컨텐츠가 나오지 않을까요? 제가 오히려 찍으면서 또 얻게 되는 것 같네요. 아무튼 그걸 느꼈어요. 그 해외 크리에이터 댄코라는 분도 되게 대단하다고 생각하는 분 중에 한 분인데 그분이 했던 말이 또 뭐였냐면 이런 말을 했어요. Don't be a creator, be you 라고 하셨거든요. 크리에이터가 되려 하지 말고 너가 되라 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서 예를 든 게 조던 피터슨의 얘기를 들죠. 그러면서 조던 피터슨이 크리에이터냐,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그 사람은 그냥 자기의 생각을 얘기할 뿐이에요. 이렇게 찍어서 올릴 뿐인 거죠. 누구랑 대화하는 얘기도 누구를 상담해준 얘기도 그냥 찍어서 올릴 뿐이에요. 근데 그 사람이 유튜버냐? 그건 아니거든요. 크리에이터가 아니에요. 그냥 그 사람일 뿐이에요. 그래서 그 말이 진짜 와닿았는데 저도 지금까지는 기획된 영상들을 정말 많이 올렸어요. 근데 내 과정을 그냥 풀어나가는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자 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최근에 몰입인가? 어떤 책을 읽었는데 거기서도 이런 얘기가 나왔거든요. 내가 통제할 수 있는 삶을 살 때 행복할 수 있다고. 근데 제가 조회수를 통제할 수는 없단 말이에요. 근데 영상 개수는 통제할 수 있잖아요. 제가 이번 주에 그냥 이렇게 찍어서 하나 올려야지. 이건 제가 통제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빈도라도 내가 통제를 해보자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어떻게 할까가 사실 고민이었는데 그냥 이렇게 찍고 그냥 이렇게 카메라부터 켜고 얘기를 하다 보면 가치들이 담기지 않을까? 어디서도 얘기하지 못했던, 아니면 어디서도 들어보지 못했던 이야기들을 내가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저는 크리에이터로서 겪는 고민을 다 담고 싶어요. 그래서 사실 25년 목표가 크리에이터들의 갖고 있는 모든 문제들을 해결하고 싶다 이거였거든요. 그런 생각이 좀 들긴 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저는 크리에이터가 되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되도록, 오히려 여러분이 돼서 여러분을 보여줄 수 있도록 그런 것들을 잡아나가고 저 스스로가 그렇게 먼저 시도를 해볼게요. 그래서 제가 깨닫고 얻게 된 것들을 계속 이렇게 공유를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지금 콘텐츠를 만들면서 고민하는 것들이 있을 거예요. 진짜 길을 잃은 것 같은 느낌이 드는 때가 있거든요. 저도 지금 그 상황이고, 이게 그리고 한 번 길을 찾았다고 또 끝나는 것 같지도 않아요. 또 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혹시 지금 갖고 있는 문제나 어려움이 있으면 댓글로 좀 써주세요. 제가 내일 크몽에서 미팅을 하는데 크몽이랑 같이 전자책을 하나 만들어 볼 생각인데, 이렇게 길을 잃는 크리에이터들, 콘텐츠를 만드는 사람들이 길을 잃지 않도록 나침반 같은 역할을 해주는 그런 또 워크시트가 나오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댓글로 써주시면 이 고민들을 어떻게 더 해결해 드릴 수 있을까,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떤 질문을 스스로한테 내려야 앞으로 나아갈 수 있을까, 자기 길을 찾을 수 있을까, 그런 내용들을 다 담아보려고 하니까 여러분들의 고민도 댓글로 써주시면 제가 적극 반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번에 곧 라이브도 한번 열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진짜 갖고 있는 고민들, 방향성에 대한 고민들을 제가 좀 같이 이야기해보는 시간도 가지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한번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과정 공유하면 되는 건가? 그런 건가요? 여러분 이런 영상은 또 어떤지 반응을 해주세요. 제가 반응이 없으면 좀 위축될 것 같아요. 오늘 다비님한테 영향 크게 받았는데 오늘 안 찍으면 시한폭탄이라고 하셨어요. 오늘 그런 마음이 딱 들었을 때 컨텐츠를 안 남기고 이렇게 찍지 않으면 다음날 없어진다고, 그냥 터진다고, 그 시한폭탄. 너무 공감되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여러분들도 모르겠어요. 이걸 보시고 영감이 딱 받으셨을 수도 있고, 아 나도 해야겠다 생각이 드실 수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도 시한폭탄이 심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 터지기 전에, 내일이면 터집니다. 그냥 저도 지금 자기 전에, 아니 뭐 저녁이에요. 저녁, 원래는 오전에 촬영을 하는데 지금 저녁에 이렇게 찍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 시한폭탄 터지기 전에 촬영해보세요. 그리고 아무도 그냥 보지 마라 생각하고 그냥 혼자 올려보세요. 네, 아무튼 여러분 댓글로 잘 남겨주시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안녕.